안녕하세요. 저는 MC 작사 가수 김란입니다. 이번에 6집 음반을 발표했고요. 네, 7, 8집도 예, 내년에 나옵니다. 올해 6집 성인 8월달에 받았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이렇게 지인께서 맛있는 게를 보내주셨어요. 자, 근데 게가 저녁에 왔는데요. 저희들이 12마리를 먹었어요. 홍게 아시죠? 홍게. 지금 제가 선풍기 틀어놓고요. 냉장고에 맛이 없잖아, 그지? 알이 꽉 찼어요, 이 홍게가. 보이시나요? 홍게가 알이 속이 꽉 차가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영덕에서 왔는데요. 홍게. 보이시죠? 홍게 뚝 잘라서 복판에 알을 살을 살짝 빼서 모아놨다가, 예, 저는 또 청양고추를 좋아하니까 청양고추를 또 살짝 넣고 이렇게 해서 참기름 넣고 김가루 넣고 밥을 비벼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죠. 그래서 저녁에 12마리 먹었는 홍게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홍게를요, 제가 저녁 밤 11시에 먹었는데 쪘습니다. 예, 이렇게 많이 짜서 먹고 이걸 또 찜기에다가 하면은 가지 싶어서 냄비에다가 예, 많이 팔팔 끓였어요. 왜 끓이냐고요? 지금 이 국물이 보이시나요? 국물이 뽀이 나오죠? 예, 물론 게살도 들어있다마는도 다리는 거의 잘랐고요. 몸통을 저희들이 먹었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있다가 또 한 서너 시간 끓일 거예요. 약불에 아주 약간 많이 끓일 때 약불로 해놓고 끓이면요, 이 게살에 있는 예, 아주 좋은 영양 성분이 나오죠. 그 성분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카테킨 성분이라고 우리 관절에 좋죠. 관절에도 좋고 건강에 좋은 예, 나옵니다. 그래서 건강에 좋은 카테킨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럴 때 팔팔 끓을 때 찹쌀을 넣고 저희들이 이제 제가 더 끓여서 뽁닥뽁닥 끓으면은 마지막 먹을 때 참기름만 조금 넣고 죽염 태워서 먹습니다. 물론 물김치는 기본입니다. 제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 지인께 이 지금 유튜브 영상을 보내드리려고 제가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비닐을 꽁꽁 묶어놨죠. 왜냐하면은 공기에 또 들어가면 또 안 좋으니까 밖에는 일단 선풍기, 미니 선풍기를 틀어놨습니다. 선출이 가서. <laughs> 우리 사랑하는 지인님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요. 항상 하시는 사업, 영업 대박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작사 MC 가수 김란이었습니다. 제 노래 타이틀곡 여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작사 MC 가수 김란입니다. 오늘은 여기는요, 대봉역 바로 옆에 있는 평화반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네, 맛있는 야끼우동입니다. 해물이 골고루 들어갔고요. 이렇게 푸짐합니다. 정말 엄청나죠? 이걸 제가 다 먹을 거예요. 맛있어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구 대봉교역 바로 옆에 있는 평화반점으로 맛있는 야끼우동 드시러 오세요.